경험은 좀 많으세요?
<laughs> 아니 이 얼굴에 이 몸매에 그 경험이 없으면 이상한 거 아닌가?
많다니 다행이네요. 많은 쪽을 선호하고 있어서요.
그런 말을 대놓고 하나?
미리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
뭐 컨셉 같은 것도 있나?
일단 생각해 놓은 건 공사 현장, 빈 수영장, 테니스 코트 정도? <laughs> 야외 경험도 충분하시죠? 걱정 안 해도 되겠죠?
걱정은 뭐 안 해도 될 텐데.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겠다는 건 아니고.
근데 방금 앉을 때 보니까 엉덩이가 살짝 짝꿍댕이신 것 같던데 맞아요?
뭐 멍궁댕이?
짝꿍댕이요. 짝짝이.
어디가 짝이 달라? 어디가?
이 오른쪽이 그 왼쪽보다 살짝 45도 치우친.
그쪽 눈이 치우친 거겠지. 왜 남의 엉덩이를 폄하해? 아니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선을 과하게 넘네?
이런 것까지 다 체크해야죠. 같이 할 사이에.
그러니까 자꾸 그런 것만. 아우 씨, 변태냐?
뭐? 변태?
그래 변태! 변태! 남자 궁뎅이나 따지는.
그래도 20분 정도는 늦어줘야지. 회장 손자면 뭐 다를 줄 알아? 네, 강진아 팀장입니다. 네, 뭐라고요? 아, 분명 직원을 그쪽으로 보냈는데. 저 일단 확인 후에 다시 연락드릴게요. 네. 하, 잘못 보냈잖아.
아, 나, 못 풀어져, 못 풀어. 아,
아!
놔.
너부터 놔, 너. 아!
3초 셀 때까지 놔라.
너부터 놔. 안 놓으면 너 뇌피 안 통하게 만들 수가 있어.
너 이거 살인미수야. 어? 여기 CCTV 많고 너 다 찍혔어.
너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.
아, 놔!
너나 놔.